제트 세대를 위한 스마트폰 영상 편집 교육을 맡은 한솔초 교사 박형철입니다. 저는 현재 초등학교 교사일 뿐만 아니라 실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교사 유튜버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 제가 퀴즈 하나 내고 시작해 보려고 해요. 2021년 한국인이 가장 오랫동안 사용하는 핸드폰 어플은 무엇일까요? 아마 짐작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유튜브였다고 해요. 하지만 유튜브를 보는 구독자 입장에서 벗어나 이제는 동영상을 직접 만드는 크리에이터가 되어보고자 합니다. 실제로 최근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운동선수, 의사, 교사 다음으로 희망직업 순위에 든다고 해요. 오늘 소개할 어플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아 글로벌 편집 어플로 평가받고 있는 키네마스터입니다. 키네마스터라고 하면 아직도 초등학생들이 많이 쓰는 핸드폰 어플 정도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걸 반대로 생각해보면 초등학생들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누구나 쉽게 영상 편집을 할수 있는 앱입니다. 그럼 키네마스터로 배우는 영상 편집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 어플을 다운받아줍니다. 참고로 키네마스터는 기본적으로 무료로 유료 결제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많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를 다운받았다면 어플에 접속합니다. 어플 첫 화면에 새로 만들기와 프로젝트 받기가 있습니다. 이중 새로 만들기를 누른 다음 화면 비율을 16대 9로 맞춘 후 프로젝트 이름을 간단하게 적어줍니다. 저는 테스트 영상이라고 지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편집을 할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는데요. 어떤 영상 편집이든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편집할 영상 소스를 가져오는 일입니다. 오른편 위쪽을 보시면 미디어라고 있습니다. 미디어를 누르시고 편집할 영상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그럼 아래 부분에 띠처럼 영상 소스가 추가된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키네마스터 기본 편집 인터페이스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띠처럼 된 부분, 이 부분을 우리는 타임라인이라고 부릅니다. 영상, 사진, 자막, 음악 등을 올려놓고 편집하는 부분입니다. 타임라인에는 빨간색 선 하나가 있는데요. 흔히 플레이 헤드라고 하며 이 빨간 선을 기준으로 보통 편집을 합니다. 그리고 편집 결과를 가운데 큰 화면, 미리 보기 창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왼쪽 바와 오른쪽 원 부분은 메뉴 버튼입니다. 그럼 타임라인을 왼쪽으로 쭉 밀어 0초로 이동시킨 후, 오른쪽 메뉴에서 재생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저는 제가 아니다. 이 영상을 만들면서 현재 찍었던 현재 영상 소스를 편집하려고 하는데요. 뿐만... 여러분들, 이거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니라 처음엔 제가 말을 잘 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유튜브 실제로는 유튜브 말을 한대요. 잘 하던가요? 사실 대본을 컴퓨터에 미리 써두고, 한 문장씩 외우면서 불필요한 부분은 다 잘라낸 것이었습니다. 이런 작업을 흔히 컷 편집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영상 편집에서 제일 먼저 시작하였는데요. 해야 할 작업이자 2021년. 중요한 작업입니다. 방법은 영상을 재생하면서 자르기 원하는 구간에서 플레이 헤드를 저는... 멈춰줍니다. 그리고 아래 타임라인에서 영상 소스를 한번 눌러주면 영상 소스 테두리 부분이 노랗게 활성화되면서 오른쪽 메뉴 부분이 바뀝니다. 저는 아이폰이고 안드로이드는 화면 구성이 살짝 다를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편집에 쓰는 아이콘은 같습니다. 저희가 찾을 아이콘은 첫 번째에 있는 가위모양, 트림, 분할 눌러주시면 플레이헤드의 왼쪽을 트림, 플레이헤드의 오른쪽을 트림, 플레이헤드에서 분할이 있습니다. 플레이헤드의 왼쪽을 트림은 빨간색 기준선을 기준으로 영상의 왼쪽 부분을 다 없애버린다는 뜻이고요. 플레이헤드의 오른쪽을 트림은 빨간색 기준선을 기준으로 영상의 오른쪽 부분을 다 없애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플레이 헤드에서 분할은 빨간색 기준선을 기준으로 영상을 두도막 낸다는 뜻입니다. 보통 컷 편집할 때 많이 쓰이는 것은 플레이 헤드에서 분할이기 때문에 플레이 헤드에서 분할을 눌러줍니다. 그럼 영상이 이렇게 두도막 납니다. 앞에 영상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타임라인에서 앞에 영상 소스를 눌러서 테두리를 노랗게 활성화시킨 후 휴지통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고 다시 재생 버튼을 누르면 말을 더듬는 부분은 사라지고 말을 잘하게 되는 부분만 남게 됩니다. 교사. 같은 방법으로 타임라인 부분을 손가락으로 좌우 왔다갔다 밀어서 여러분들. 플레이 헤드를 편집하고 싶은 여러분들. 지점으로 옮겨줍니다. 그런 다음 타임라인에서 편집할 영상 소스를 눌러서 테두리가 노랗게 활성화되면 메뉴에서 가위 버튼을 누르고 세번째 플레이 헤드에서 분할을 누릅니다. 영상이 두 도망 나면 타임 라인에서 불필요한 영상 소스를 눌러서 왼쪽 휴지통 버튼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왜요? 필요한 부분과 불필요한 부분의 경계선이 되는 기준에서 다 자른 후 불필요한 부분은 과감히 다 휴지통으로 버려줍니다. 이렇게 컷 편집만 해서 필요한 아니라 부분만 남긴 최종 영상 운영하고 어때요? 있는 교사, 말을 더듬는 사람도 한대요. 말 잘하는 한데요. 사람처럼 감쪽같지 않나요? 컷 편집에 대해서 배웠으니 다음은 자막, 음악 효과 넣는 방법입니다. 먼저 오른쪽 메뉴에서 미디어를 누른 후 편집할 영상들을 여러 개 가져옵니다. 그리고 타임라인에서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밀어서 플레이 헤드를 0초 쪽으로 옮겨줍니다. 그런데 영상이 길다 보니 플레이 헤드 옮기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죠. 이럴 때는 타임라인 부분을 두 손가락으로 누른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모아주는 동작을 하면 훨씬 보기 편해집니다. 반대로 타임라인 부분을 두 손가락으로 누른 상태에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동작을 하면 좀더 세밀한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복습할 겸컷 편집 방법 다시 연습해 볼까요? 제가 컷 편집을 반복해서 계속 말하는 이유는 그만큼 편집에서 가장 기초적이지만 또 그만큼 정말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멋진 효과를 넣더라도 컷 편집이 엉망이면 영상이 어색하게 느껴지거든요. 타임라인에서 플레이어들을 편집하고 싶은 지점으로 옮긴 후 편집할 영상 소스를 눌러 노란색 테두리 활성화. 가위 버튼 누르고 플레이 헤드에서 분할. 두도막이 나면 타임라인에서 필요 없는 영상 소스를 눌러서 왼쪽 휴지통. 참고로 영상을 실수로 잘못 버린 경우 전 단계로 되돌리는 방법은 왼쪽 메뉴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아이콘을 누르면 됩니다. 왼쪽 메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아이콘은 되돌리기 취소 기능입니다. 또한 컷 편집을 하다 보면 반대로 영상을 늘리고 싶을 때도 있을 텐데요. 그럴 땐 타임라인에서 편집하고 싶은 영상 소스를 눌러서 노란색으로 활성화 시켜 주세요. 사실 노란색으로 활성화된 상태 양 끝을 잘 보면 4개가 있는 걸 확인해 볼수 있는데요. 그 부분을 잡고 좌우로 당기면 영상의 원본 길이를 조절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 어떤 영상은 속도를 조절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엔 타임 라인에서 편집하고 싶은 영상 소스를 눌러서 테두리 노란색 활성화 오른쪽 메뉴에서 속도 아이콘을 누르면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속도를 빠르게 하고 싶을 때는 1보다 크게 느리게 하고 싶을 때는 1보다 작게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편집하는 순서는 보통 컷 편집, 자막, 음악 순서입니다. 컷 편집이 끝나면 이제 자막을 넣을 차례입니다. 자막을 넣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자막을 넣을 위치로 플레이 헤드를 옮긴 후 오른쪽 메뉴 버튼에서 레이어라고 있습니다. 미디어는 뭐고 레이어는 뭐냐 생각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영상 편집을 미술 그리기로 비유했을 때, 미디어는 도화지, 레이어는 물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컷 편집으로 도화지를 완성했다면, 이제 자막, 음악, 효과 모두 도화지 위에 하나하나 붙이라는 물감입니다. 오른쪽 메뉴 레이어 버튼을 누른 후, 텍스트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자막에 넣을 내용을 적어줍니다. 자막을 적은 후 위쪽 체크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추가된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미리보기 화면에서 자막을 이리저리 옮겨 보세요. 미리보기 화면에 자막 오른쪽 아래에 양쪽 화살표 모양을 누른 상태로 조절하면 자막의 크기도 크게 혹은 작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막을 만약 가운데 딱 오게 하고 싶다면 왼쪽 메뉴에 점점점을 눌러서 화면 수평 가운데를 눌러주세요. 이제 폰트를 바꿔 볼 건데요. 폰트는 알파벳 a, a 폰트라고 쓰여 있는 아이콘을 누릅니다. 아마 키네마스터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안에 아무것도 없을 텐데요. 위쪽에 상점 가판대 아이콘을 눌러주면 내가 쓰고 싶은 폰트를 다운 받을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는 한국어 탭에 노토산스체를 다운받아 설치해줍니다. 노토산스체는 구글이 개발한 글씨체인데요. 기본적인 글씨체로 정말 많은 부분에서 쓸수 있는 폰트입니다. 폰트를 다운받아서 다시 되돌아가면 한국어 탭에 노토산스체가 추가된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노토산스 블랙 폰트를 선택해 줍니다. 글씨체가 변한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컷 편집하는 것처럼 자막의 길이를 조절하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타임라인에서 편집하고 싶은 자막 소스를 눌러 노란색으로 테두리 활성화. 자막을 끝내고 싶은 지점으로 플레이 헤드를 옮긴 후 가위 아이콘. 이번엔 플레이 헤드의 오른쪽을 트림을 눌러서 빨간색 기준선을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의 자막을 다 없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자막의 길이를 조절하는 또 다른 방법. 타임라인에서 자막 소스를 누르면 노란색 테두리 활성화. 양쪽 점점점점 부분을 잡은 상태로 좌우로 옮겨서 영상의 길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자막을 섬세하게 다뤄볼 건데요. 타임라인에서 자막 소스를 누른 후 오른쪽 메뉴 아래쪽을 보시면 배경이라고 있습니다. 배경을 클릭. 적용 부분을 오른쪽으로 활성화시킨 다음, 바로 아래, 사각형 부분 클릭, 색상을 검정색, 맨 아래에 불투명도를 83 정도로 맞춰줍니다. 그럼 자막이 눈에 잘 보이게 검정빛 자막이 생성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섬세함을 더해볼게요. 잘 보시면 자막 양 끝에 여유가 없어서 조금 답답해 보입니다. 이럴 때는 오른쪽 메뉴 부분에 키보드 아이콘을 눌러서 자막을 수정해주세요. 자막 맨 앞에 띄어쓰기 한번, 맨 뒤에 띄어쓰기 한번. 정말 미묘한 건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반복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자막 작업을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자막의 위치, 크기가 고르지 않고 불규칙적입니다. 따라서 같은 위치, 같은 크기의 자막을 고정상태로 쭉 계속 쓰고 싶다면 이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일단 맨첫 번째 자막에 폰트, 크기, 배경 등의 작업을 모두 해준 후 노란색 테두리를 활성화시켜서 오른쪽 점점점점을 오른쪽으로 더쭉 당겨 영상 끝까지 늘려줍니다. 그리고 타임라인에서 플레이 헤드를 자막을 바꾸고 싶은 기준점으로 옮긴 후 다시 편집하고 싶은 자막 소스를 눌러 노란색 테두리 활성화. 오른쪽 메뉴에서 가위 아이콘을 누른 다음 플레이 헤드에서 분할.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먼저 자막이 바뀌는 지점을 다 분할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자막 소스부터 눌러서 노란색 테두리 활성화. 오른쪽 메뉴에서 키보드 아이콘을 눌러 자막 내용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자막을 같은 위치, 같은 크기로 동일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막만 넣었는데도 그럴듯하죠? 이제 음악을 넣어 보겠습니다. 타임라인에서 플레이 헤드를 맨 처음 0초로 옮긴 후, 오른쪽 메뉴에서 오디오를 눌러 주세요. 음악도 아마 키네마스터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안에 아무것도 없을 텐데요. 위쪽에 상점 가판대 아이콘을 눌러주면 내가 쓰고 싶은 음악을 다운받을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참고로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음악은 저작권 걱정 없이 쓸수 있습니다. 평상시 하나씩 들어보면서 내 영상에 어떤 음악을 쓸지 고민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저희는 여기서 아드리안 박의 U를 다운받아 설치해줍니다. 다시 되돌아가면 이렇게 아드리안 박의 U가 추가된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그럼 아드리안 박의 U를 누르세요. 흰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오른쪽에 플러스 일시정지 아이콘이 생깁니다. 이때 플러스 아이콘을 누르면 타임라인에 옥색 음악 소스가 추가되면서 영상에 음악이 생깁니다. 음악의 끝부분은 안쓸 거니까 타임라인에서 플레이 헤드를 영상 끝으로 옮긴 후 녹색 음악 소스를 눌러 노란색 테두리 활성화. 가위 버튼을 누르고 플레이 헤드에서 분할. 뒷부분은 왼쪽 휴지통을 눌러 없애줍니다. 전체 영상을 재생해보니 어떤가요? 영상과 자막, 음악만 넣었을 뿐인데도 정말 그럴듯한 영상이 완성되지 않았나요? 잠깐, 소리도 세심하게 다뤄볼까요? 소리를 전체적으로 줄이거나 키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엔 타임라인에서 옥색 음악 소스를 눌러서 노란색 테두리를 활성화, 오른쪽 메뉴에서 스피커 모양 믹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전체 소리를 덱에서 확 줄여보세요. 다시 재생하면 전체 소리가 훨씬 줄어든 걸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이번엔 원본 영상을 다시 한번 볼게요. 배경음악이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소리로 이어지니까 뭔가 끝맺음이 끝나는 것 같지 않고 애매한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이럴 땐 배경음악 끝에 소리만 살짝 줄여주면 뭔가 끝나는 느낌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전체 소리가 아닌 일부 소리만 세밀하게 크기를 바꿀 수 있는 방법. 타임라인에서 영상의 소리를 줄일 부분으로 플레이 헤드를 옮긴 후, 옥색 음악 소스를 눌러서 노란색 테두리 활성화, 오른쪽 메뉴에서 상세 볼륨을 눌러주세요. 상세 볼륨 창으로 이동하면 동그라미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플레이 헤드를 영상 맨 끝으로 이동시킨 후, 동그라미 플러스 버튼을 다시 한번더 눌러줍니다. 그리고 전체 소리를 100%에서 25%로 확 줄여보세요. 타임라인 부분에 높낮이로 음악의 크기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확실히 음악의 끝부분에서 소리가 확 줄어드니 끝나는 느낌이 조금 더 살지 않나요? 이제 자막을 넣고 음악을 넣었으니 효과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에서 효과를 넣어줄 지점으로 플레이 헤드를 옮긴 후, 오른쪽 메뉴에서 레이어 버튼을 누르고, 이번엔 효과를 누릅니다. 여러가지 효과들 중에서 저희는 기본 효과를 선택해 줄 건데요. 가우시안 블러와 모자이크가 있습니다. 가우시안 블러는 은은하게 화면을 흐리게 하는 효과이고, 모자이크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도록 흐리게 하는 효과입니다. 저희는 이번 시간에 가우시안 블러를 사용해 볼 건데요. 가우시안 블러를 누르면 타임라인에 파란색 효과 소스가 추가되면서 가우시안 블러 효과가 생긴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효과 소스를 눌러 노란색 테두리 활성화 오른쪽 끝에 점점점점 부분을 조절해 길이를 바꿀 수 있고요. 미리 보기 창에서 가우시안 블러의 크기와 위치를 조절하여 딱 가리고 싶은 부분만 가릴 수 있도록 합니다. 참고로 효과 소스가 노란색으로 활성화된 상태에서 오른쪽 메뉴 중 설정 버튼을 누르면 블러의 강도를 조절해 흐린 정도를 진하게 혹은 연하게 바꿀 수 있고요. 오른쪽 메뉴 중 모양 버튼을 누르면 블러의 모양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패더는 블러의 경계 부분을 얼마나 부드럽게 할지 조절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헤더의 수치를 높일수록 경계가 부드럽고, 낮을수록 경계가 모나게 보입니다. 이제 편집한 모든 영상을 처음부터 확인해 볼까요? 어떤가요? 정말 그럴듯한 영상 하나, 뚝딱 완성되지 않았나요? 영상을 다 완성했으니, 이제 저장을 해봅시다. 오른쪽 맨 위. 사각형의 위쪽 화살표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럼 해상도와 프레임 레이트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해상도와 프레임 레이트로 조절해 보겠습니다. 해상도는 1080, 프레임 레이트는 30, 참고로 프레임 레이트는 24, 30, 60을 많이 쓰는데요. 24는 보통 영화, 30은 일반적인 유튜브 영상, 60은 스포츠 영상이나 게임 영상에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아래 파란색 바를 중간에서 고화질 사이로 옮겨 준후 비디오로 저장을 눌러 주세요. 그럼 핸드폰에 있는 사진첩으로 자동적으로 저장된답니다. 물론 영상 편집이 처음이신 분들은 서툴고 느린 게 당연해요. 저 역시 그랬거든요. 하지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질 거라 생각되고요. 끝으로 영상 작업할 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팁몇 가지 드리려고 해요. 첫째, 영상 편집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 영상 기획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지, 장면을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실수록 좋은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영상에 담을 내용을 미리 시나리오로 써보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꼭 추천합니다. 시나리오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결과물로 봤을 때 정말 큰 차이가 있거든요. 둘째, 영상을 촬영할 때 다양한 각도로 한번 찍어 보세요. 여러분들 혹시 예능 영상 지금까지는 그냥 보기만 하셨나요? 그런데 예능 영상을 잘 보시면 화면 구도가 3초에 한 번꼴로 바뀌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화면에 변화를 주면 영상에 속도감이 생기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 더 집중력 있는 영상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셋째, 다른 영상들을 모방해 보세요. 글을 잘 쓰려면 글을 많이 읽어봐야 된다는 말도 있듯이 영상을 잘 만들려면 다른 영상을 일단 많이 보셔야 돼요. 특히 조회수가 높은 영상들을 한번 분석해 보시고 비슷하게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처음 10초에 사람들의 관심을 확끌수 있도록 하세요. 보통 사람들이 처음이 재미없으면 그 영상을 꺼버리고 다른 영상으로 넘어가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영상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앞부분에 배치함으로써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는 유튜브에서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사진, 영상, 음원 사이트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무료로 쓸수 있는 사진, 영상 사이트는 픽사베이, 픽셀 공유 마당이 있고요. 음악 사이트는 유튜브 자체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유튜브 오디오 스튜디오. 혹시라도 디자인 작업이 필요하시면 미리 캠퍼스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NCS (No c o p y r i g 유튜브에서 사용할 경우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음원을 말하는데요. 요즘은 NCS를 무료로 제공해주는 유튜브 채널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부금 대통령, 플로우뮤직. 별에는 다락방 같은 채널들. 단 해당 음원을 사용하실 경우 출처 표기는 필수입니다. 저작권이 예민한 부분이 될수 있기 때문에 꼭 출처는 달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폰트. 글씨체도 요즘 정말 많아요. 뭘 써야 될지 잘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편집 전문가들이 보통 많이 추천하는 폰트 10종 소개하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키네마스터로 배우는 스마트폰 영상 편집 이걸로 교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